저 큰 공장이고, 큰 공, 아니, 큰 공장, 아니, 큰 집, 큰 집 아오지? 요셉이에요?
요셉 확인.
요셉?
저 위에 기벽이에요.
큰 공장에 차, 뭐냐, 그거 없어요? 해독기?
네. 저 큰 벽, 윗벽.
확인. 행운아, 레카.
레카.
저,
음, 확인.
행운 한 대 맞은 상태.
네.
네.
레카, 레카 쪽일 거예요, 아마. 어, 그래.
레카 확인.
확인.
혹시 애매한데?
승객 여러분께 죄송한 안내 말씀드립니다.
저, 잠깐 끌게요.
이십삼 시 이십
네.
예.
출발 예정입니다.
디코, 디코. 디코 끄신다는 거야.
응?
이거 풍선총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. 사각지대에서. 카메라 머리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저 중간벽 만지다가 바로 갈게요.
이거 바로 그냥 제가 속도 갈게요, 그냥.
네?
바로 그냥 속도.
도망가시고, 도망가고, 도망가고, 도망가고.
예.
풀커버 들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놓칠 때까지. 플래시 들어올 텐데.
아, 막혔다. 저 바로 어그로. <clears throat> 중간벽 지나갖고 윗벽으로 가요.
예.
중간벽 어그로. 플래시 아닌가? 미리미리 내리고. 아, 안돼, 플래시 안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. <clears throat> 저 계속 어그로. 산 찍어요, 산 찍어요, 산 찍어요. 저 윗벽. 심장 풀렸고. 지금 어디 어디 돌리고 있어요?
저 가운데 공군 잡고 있는데 지금 해독기 보고 네, 왔네요. 저한테 왔어요, 공군.
어, 확인. 저 짝집 돌려요.
그 중간에 해독기 지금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돌렸거든요.
칠, 팔십 확인. 센, 센터 말하는 거죠?
네, 칠십, 팔십 지금 돼 있는데, 예, 센터.
어, 센터 확인. 좀 이거 어디 앉힌 거지? 못 봤다. 말하느라. 짝집 라스트에 도낀 것 같은데 이거. 공구님 어디에요? 우수님?
저 그 묘지 쪽, 그 인성전, 창선 인성전 있는데 누웠거든요.
음, 일단은 짝집 해독기 잡을게요. <clears throat>
예, 저 자해하고 있습니다.
네. 자일 없다고요?
자해하고 있습니다.
아, 확인. 빡빡이 컷.
예,
짝집 칠십.
오케이.
지하통로 묘지.
제가 확인. 오케이. 자해 끝.
지금 어그로 끈 사람 있나? 이거? 짝집 구구.
공구는 그냥,
없어요. 저 문 앞 대기. 아드가.
확인.
출구 대기.
바로 킬게요.
네, 네, 확인.
예, 바로 켜주세요.
플래시 없을 텐데 지금. 지금 저기 후문 쪽으로 가요. 후문 빠져요.
네, 확인. 확인.
예, 후문 빠집니다.
아, 나, 나 다시 걸렸다.
정문, 정문, 정문 육십, 정문 육십, 정문 칠, 정문
저 윗벽, 윗벽.
예, 정문 올라갈게요.
따요. 정문 따요.
예.
레카, 레카, 레카로 오세요.
이거 플래시
땄어요.
예, 가는 중.
쿨 아슬라나? 아, 판적 없다. 오케이, 잠깐 놓쳤다. 저 계속 어그로.
도착, 공구.
아, 이거 말류인데? 아이고. <clears throat>
후문 열려면 멀었,
여기 작병.
아니구나.
예, 후문 쪽으로 보여요.
아, 이쪽에, 아, 잠깐만. 저 여섯 시가 있거든요?
아, 그래요?
근데 말, 만료 아니에요?
말류인데, 어, 한번 도박?
말리긴 한데, 처음 하는 거.
도박 고고?
도박고?
내 지금 입구 쪽으로 견제 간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나가야겠다.
승객 여러분,
아, 잠깐만. 이게 왜 내가 막, 아, 이거,
선생님.
십삼 시 십
그럴 수 있다는 생각해요.
아니, 선생님.
출발 이,
잠깐만, 이걸? 내가 이걸
삼,
<laughs>
터트린다고?
사, 문이 열려.
세상에. 괜찮아요? 저도 자주 그러니까 뭐.
뭐야? 아, 아, 뭐, 그렇?
음, 그럴 수 있지.